경매 사건에서 낙찰을 받은 자가 매각대금을 모두 납부하면 법원에서는 배당기일을 지정하여 채무자 및 이해관계자들에게 통보를 합니다. 배당기일 통지서를 받은 채무자 및 이해관계자들은 배당기일에 참석하여 배당 서류를 검토한 후에 만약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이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배당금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배당금이 얼마인지에 대해서는 배당기일 삼 일 전부터 해당 경매 집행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의 경우에는 경매 절차 신청을 변호사 또는 법무사에게 의뢰하였다면 이에 대해 수임료를 지불한 영수증과 같은 소명자료를 첨부하여야만 작성서기료를 집행비용으로 인정받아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매 절차에서 배당금을 받기 위해 배당 신청을 하는 이해당사자들은 배당금을 입금받을 예금계좌, 통장 사본 및 주민등록번호를 신고하면 법원에서는 이를 확인 후 해당 계좌에 배당금을 입급해주게 됩니다. 배당금을 직접 수령하기 위해서 당사자 개인이 직접 법원에 방문할 경우에는 신분증과 주소 변동 내역이 있는 주민등록 초본만 지참하면 되는데, 배당금이 공탁된 경우라면 세 개월 이내에 발급한 인감증명서 두 통과 인감도장을 지참하여 법원에 가야 합니다. 개인의 대리인이 배당금을 수령하려면 신분증과 위임장 및 위임자의 인감증명서 두 통을 준비하여야 합니다. 만약 법인회사의 대리인이 배당금을 수령하는 경우에는 신분증과 위임장 및 법인의 인감증명서 두 통 그리고 법인등기사항 증명서 두 통과 재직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경매 사건에서 일반적인 무담보 채권자가 경매배당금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채권의 원금 및 배당기일까지의 이자, 그리고 그 밖의 부대채권 및 집행비용을 채권계산서에 기입하여 법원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제출해야 되는 시기는 배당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일주일 이내입니다. 만약 채권자가 채무자로부터 일부 금액을 변제받아 배당 요구서에 적힌 금액과 받아야 할 금액이 다르다면 변제받고 남은 금액을 기재하여야 하며, 원리금 전부를 변제받아 채권 채무 관계가 종결된 경우에는 채권 계산서의 원금, 이자, 비용 그리고 합계 부분에 모두 각각 영 원으로 기재를 하면 됩니다. 채권 계산서를 작성하여 제출할 때에는 채권원 인증서 사본을 첨부하여야 하고, 채권원 인증서 원본은 반드시 배당기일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다만 이미 제출하였던 배당 요구서에 채권원 인증서 원본을 첨부하였다면 다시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경매 절차에서 임차인이 자신의 임차보증금을 배당받기 위해서는 배당 요구 종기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신청하여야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임차인이 배당 요구 종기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다면 배당 신청을 하여도 배당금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배당 요구를 하는 임차인은 일반 채권자와는 달리 채권원 인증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임대차 계약서 원본과 과거 주소 변동 사항이 포함된 주민등록등본 또는 초본, 그리고 매수인의 인감이 날인된 임차 목적물의 명도확인서와 매수인의 인감증명서를 첨부하여 배당기일 당일에 출석하여 제출하여야 합니다.
만약 주택임차인이 아니라 상가임차인이라면 등초본 대신 상가건물 임대차 현황서 등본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경매 절차의 채권자 중에 급여나 퇴직금을 받지 못해 임금채권이나 퇴직금 채권을 가진 자가 있다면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반드시 제출하여야 합니다. 임금채권과 퇴직금 채권은 우선 변제권에 해당되기 때문에 법원에서 이를 판단할 수 있는 법원의 확정 판결문이나 고용노동부 지방고용노동관서에서 발급한 체불임금 등 사업주 확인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또한 이러한 서류에 대한 소명자료로서 다음의 여섯 가지 서류들 중에서 한 개를 첨부하여야 합니다. 일. 국민연금법 제구십 조 제이 항에 따라 사용자가 교부한 국민연금보험료 원천공제계산서 또는 기여금, 공제 내역을 알 수 있는 급여명세서 등. 이. 소득세법 제백사십삼 조에 따른 원천징수의무자인 사업자로부터 교부받은 근로소득에 대한 원천징수영수증. 삼. 국민연금법 제팔십팔 조에 따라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발급한 국민연금보험료 납부사실확인서. 사. 국민건강보험법 제육십구 조에 따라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발급한 국민건강보험료 납부사실확인서. 오. 고용보험법 제십칠 조에 따라 고용노동부 지방고용노동관서가 발급한 고용보험 피보험자격 취득확인 통지서. 육. 위 일 항부터 오 항까지의 서면을 제출할 수 없는 부득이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근로기준법 제사십일 조에 따라 사용자가 작성한 근로자명부 또는 근로기준법 제사십팔 조에 따라 작성된 임금대장의 사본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이에 당사자들은 법원에서 작성한 배당금 교부 예정 서류를 배당기일 삼 일 전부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채무자가 배당에 이의가 있다면 배당기일 삼 일 전부터 서면으로 배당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나머지 이해 당사자들은 배당에 이의가 있을 경우 반드시 배당 당일에 법원의 배당법정에 참석하여 구술로 이의 신청을 해야 합니다. 당사자가 직접 가지 못하는 경우에는 변호사나 법무사와 같은 대리인이 위임장을 제출하고 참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의 신청을 하는 당사자가 개인인 경우에 개인의 대리인으로 일반인이 참석하고자 한다면 당사자의 배우자 또는 사촌 이내의 친족임을 입증하는 서류로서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등과 같은 서류를 제출하고 당사자가 법인의 경우에는 해당 법인의 피고용자임을 입증하는 서류로서 재직증명서 등과 같은 서류를 첨부하여 집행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배당기일 당일의 구술로 이의 신청을 한 경우에는 반드시 배당기일로부터 칠 일 이내에 경매집행기에 배당이의소 또는 청구이의소를 제기하고 소제기 증명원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또한 소장 전체 사본 및 집행정지재판의 정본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배당이의를 한 뒤에 칠 일 이내에 후속 조치를 하지 않는다면 구술로 한 배당이의는 그 효력을 상실하게 되고 기존의 배당이 확정되어 이해관계자들에게 배당금이 지급되게 됩니다. 부동산 경매에 대한 법률 상담은 공이 오구칠 삼육오공으로 전화주세요.